내가 백스윙도 조금 더 돌리고 싶고 다운스윙도 더 돌리고 싶어. 근데 허리가 안 돌아가네?
음.
골반이 안 돌아가네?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. 근데 어찌됐든 간에 파워를 주기 위해서는 내가 파워를 모으는 동작이 필요하죠.
네.
내가 원래는 어깨보다 넓게 어드레스를 했는데 아우, 이게 자꾸 안 돌아가네? 진짜 팔로만 가는 느낌이네? 라고 하시게 되면은 나의 느낌적으로 보았을 때 스탠스를 오른발이죠.
음.
오른발을 조금씩 안으로 집어넣으면서 내가 조금 더 편안하게, 좀 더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스탠스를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. 스탠스를 조금 좁힌 상태에서 스윙을 한다라고 하게 되면은 백스윙도 훨씬 더 편하게 들어가고요. 다운스윙도 편안하게 해주면서 스윙의 아크가 엄청 크지 않아도, 내가 회전을 엄청나게 많이 하는 느낌이 없더라도 아무래도 스탠스 때문에 덕을 봐서 백스윙 때 회전을 좀 더 해줄 수가 있게 돼요.
음. 어. 네.
원래는 이렇게 어드레스를 했다라고 가정을 했는데 아, 그래도 조금 힘들어. 근데 난 여기서 더 좁힐 수는 없을 것 같아 라고 하게 되면 바깥 방향이죠.
네.
이렇게 바깥쪽으로 오픈을 시켜준 상태에서 어드레스를 잡아보시는 거예요. 이 상태에서 또 백스윙을 이렇게 한번 편안하게 한번 움직여보자 라고 하게 되면은 정말로 안 열렸던 골반도 <laughs> 그리고 허리 같은 경우에도 내가 오른쪽 방향으로 이렇게 힘을 모으거나 아니면은
네.
어.
정말 이렇게 돌아가는 느낌을 원활하게 받을 수 있게 돼요. 제 입장에서는 엄청 많이 열리는 느낌이 들겠죠. 자, 간단하게 한번 쳐보면은요.
음.
네, 백스윙이 사실 너무 쉽기 때문에 다운스윙도 원활하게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게 돼요.